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슬기로운 텐트 생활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친구는 일단 먼저 텐트에서 옥수수를 가지고 왔고요. 이 친구는 텐트의 팁을 좀 알려주세요. 어,
텐트엔, 텐트에는 에어컨이 있어야 합니다. 너무 더워요.
아, 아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. 그러면은 지금 집에 가시고요.
아, 이분은요, 모르, 아실 수도 있지만, 전, 전설링입니다.
네, 이, 이분은 아 전설링, 제가 지금 전설링 채널 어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
전설링.
자, 그, 그러면은 지금 어 지금 그러면은 옥수수 먹방 보너스 영상으로 옥수수 먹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옥수수를 잘 뜯는 <laughs> 어.
잠깐만요, 시청자분들 너무 부담될 것 같은데요?
아 지금 아 시청자 다 나가. 지금 밖에 보시면은 이렇게 밝습니다. 어.
너무 멋져요.
이렇게. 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
다음은 배틀그라운드!